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김입니다. 자, 넥스틸. 진짜 오늘도 또 빠지네요. 진짜 뭐 하나 시장에 어긋나는 게 없어. 진짜 답답하시죠? 이 넥스틸뿐만 아니라 계좌 그냥 열어보면은 시장에 각광을 받는 몇 종목 빼고는 다 이렇게 줄하락이라서 진짜 국장 떠나야 되나? 이런 생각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어찌됐든 간에 이런 장도 이겨낸 경험이 몇 번 있는 제가 어떻게 갈피를 잡아야 되는지도 설명을 드리겠고, 넥스틸에 대해서도 이어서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에 소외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의 관심이 떨어지면은 넥스틸이 또 후순위로 밀릴 수 있으니까 넥스틸 후순위로 밀리지 않고 계속해서 이 영상이 업로드 되기를 바라시는 마음 가득 담아서 아래에 있는 좋아요 버튼 꼭 한번 참여를 해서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넥스틸이 지금 보시면은 마음이 너무 아픈 종목이라 댓글에서도 좀 심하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일단은 저는 이 올라왔을 때 2차 파동에서 넥스틸을 가장 최우선 종목으로 뽑았고, 휴스틸이 이 전고도 못 미치고 빠지는 동안에 더 큰 상승, 그리고 세아제강 꼽아드렸는데, 자, 이때 지지를 받을 수 있는 라인이 언제 갑자기 돌연 이탈이 나왔습니까? 바로 3월 25일자에 갑자기 마이너스 13%가 내려 꽂으면서, 자, 이때부터 불행이 시작되게 됐죠. 그런데 이게 정말 너무 말도 안 되는 게, 이렇게 큰 낙폭이 연이어서 한 2, 3거래일이 나오잖아요. 그럼 한 번은 반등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계속 빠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피가 마르는 거지. 근데 제가 이 2차 파동에서 가장 대상자로 뽑았었던 이 넥스틸을 여전히 그 분석에서는 변함이 없다라고 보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잠시 뒤에 설명드리겠고, 이 차트로 일단 보면은요, 어떤 식으로 시나리오를 잡을 거냐면, 자, 이제 월봉 캔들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월봉 캔들이 마무리가 됐고, 지금 그래도 보면은 이 라인이 우리가 처음 상장하고 올라왔었던 종가 고가 있죠. 이때 이후로 주가가 눌렸잖아요. 눌리고 지금 쌍바닥에 이런 패턴을 만들어주면서 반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시그널을 반등을 만들어준 추세의 기준이 되는 이 봉캔들이 첫 번째 상장하고의 종가가 가장 높은 가격이었단 말이죠. 그 종가가 10,090원, 10,090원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10,090원. 자, 요 확대가 이게 지금 마우스가 잘 안 돼. 10,090원인데 지금 12,130원으로 결국 뭐예요? 이거는 유지된 채로 3월달 봄캔들이 마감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럼 뭡니까? 일단 여기에서부터는 뭡니까? 맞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월봉상에서 이 가격이 지지가 되어서 해당 가격이 그대로, 자, 10,090원, 대충 뭐 11,000원 11,000원으로 잡았을 때 이 지지가 유지가 되면은 결국 4월 달에서도 그러면 반등 자리에 놓여있는 추세가 급격하게 이탈이 나올 정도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걸 활용해서라도 어떻게든 우리는 반등이 나올 때 포지션을 취해보자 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새롭게 잡은 이 시나리오는요. 바로 이 까만색 선 두 가지 라인으로 헤드앤숄더 패턴을 그려보도록 할 건데, 자, 지금 보면은 이 가격대 라인이 두 번이나 맞고 세 번이나 맞고 떨어졌었던 가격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돌파가 3월 초에 나오면서 슈팅이 나왔다가 지금 눌림이 거의 아래 하방이 추가적으로 열려있긴 한데 이 구간에서 지금 주봉 캔들 끝나지 않았으니까 이 정도의 가격의 지지 탄력을 받아줄 수 있는 그런 지지의 힘이 강한 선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서 이격 벌어진 거 어떻게 돼요? 이격 다 다물어졌죠. 자, 그러면서 이 지지가 받았을 때 반등이 나오는 구간을 잡았을 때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이 이하로 떨어지면 여기서 또 맞고 떨어지는 패턴이 형성이 되겠지만 지지를 받아주면은 이게 N자형 패턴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라인을 중요하게 얼마? 대략 11,000원대, 11,000원대를 잡아가지고 중요한 마지막 라인으로 잡을 수가 있겠고, 넥스틸에 대해서는 우선 처음 이 반전이 나올 거라고 예측했던 3월 24일 그 다음 날에 지금 세력들도 다 물려버릴 정도로 판세가 이상하게 흐름이 흘러갔지 않습니까? 그러고 나서 주고 빠졌을 때 제가 이 해당 가격에서 1차적으로 여기 14,000원대 라인을 이탈하면 추가적으로 밀릴 수 있습니다. 많이 열려 있습니다. 하방이 라고 말씀드리고 그대로 하방을 향해서 내려가고 있거든요. 근데 그 하방에 지지가 이제 거의 다 왔다라는 거예요. 하방 지지가 11,000원이고 현재가 12,130원. 그러면 이 11,000원의 가격은 주봉상에서 확인을 됐을 때 일봉에서도 반등의 흐름이 연결될 수 있고 월봉상으로 추세가 맞고 떨어지는 꺾임세가 아니다. 이 가격이 유지되었을 때 월봉 캔들을 지금 3월에 본 캔들은 결국 첫 돌파를 나왔던 자리가 그대로 유지가 됐기 때문에 이 시세를 11,000원만 우리가 이번 주 동안에 확인이 되면은 지지를 받고 반등 나오는 타점을 활용을 할 수 있을 거다. 지금까지는 하방이 열려 있다. 그리고 아직까지 손 쓰지 말자라고 말씀드렸는데 하방 터치에 거의 다 다와가고 이 지지가 강하기 때문에 못해도 이 해당 지지를 한 번은 받쳐줄 기회가 온다. 그 이후에 시세가 연결되는 거는 다시 한 번 더 넥스틸에서 말도 안 되는 수급이 털리는 게 돌아오는 것까지를 확인해야겠지만 일단 기술적으로 이 강한 지지를 받치고 반등이 나오는 거는 기술적인 타이밍으로라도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그 단기 반등이라도 튀어나오는 그거를 노린 거였잖아요. 그 타이밍의 기회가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타이밍이 왔을 때 여러분들이 현명하게 대응을 해주셔야 되고, 장중에 워낙에 튀어올라도 빠르게 윗꼬리를 달아주는 그런 본캔들이 요즘 형상에 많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대 움직임 라인 가장 빠르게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알려드릴 수 있는 방법 문자로 제시가 가능하다. 자, 상승의 상방에 있는 010-4407-6279번 구독했습니다의 앞 두 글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실시간으로 타점 주어지는 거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도록 미리 사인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고, 그래야지 더 상세한 가격 전략이 들어갈 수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눌러두시고 꼭 참여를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 넥스틸에 대해서 그러면 이 자리가 제대로 잡아줄 수 있는 재료가 뭐라고 설명을 드렸죠? 자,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던 게, 자, 일단은 넥스틸은 수출에 대한 비중, 그래서 이 관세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 파동이 올라오고 알래스카로 인해서 빠졌는데, 자, 먼저 이렇게 튀어 올랐던 게 알래스카에 대한 호재로 오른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관세에 따라서 먼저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재부각을 받기 위해서 지금 관세가 이 강관에만 때린 것이 아니고 다른 곳에서도 때렸는데, 특히나 자동차, 얘네가 선박은 못 건드리지. 지네가 필요한 게 있으니까. 근데 자동차는 이거를 한국어 눌러서 솔직히 테슬라가 좋은 상황이니까 관세를 매기기로 했잖아요. 근데 이게 완성차뿐만 아니라 차 부품에도 매기기로 했어요. 자, 그러면은 결국에 자동차는 지금 미국이든 유럽이든 가격 경쟁을 가지는 건데, 그랬을 경우에 유럽에도 관세를 매기니까 본인 차들 많이 또 하려고 할 거 아닙니까? 그럼 현대차도 어떻게 부담이 많이 돼요. 실제로 정말 더 많이 가지는 게 이 현대차일 테고, 현대차가 그러면은 이미 북미의 공장을 가지는 경우도 있겠지만 여전히 현재 차 판매 부분에 대해서 한 50만 대 정도는 한국에서 이걸 실어가야 되는데, 그랬을 경우에 차 부품에 들어가는 이 마진이라도 줄여야지 얘네가 이익을 챙길 거 아닙니까? 그랬을 경우에 넥스틸은 이미 북미에서 수출 비중 중에 90%가 미국에서 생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요런 애들을 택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경쟁력이라도 이게 시장에서 저는 언제나 미리 아, 요런 걸로 엮일 수가 있다를 예측을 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미 다 나와 있는 재료 가지고만 매매하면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시나리오가 시장에서도 반영이 되어줄 수 있는 그 타이밍과 시나리오가 부합하는지, 수급들이 일치되는지 요런 것들을 계속 분석을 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잡아드린 차트에 대한 시나리오, 그리고 이런 재료에 대한 시나리오, 요런 흐름들이 내 생각과 방향이 비슷하다. 여기에 대해서 신빙성이 있어 보인다. 조금 더 이 시나리오에 대해서 앞으로의 향후 전망을 지켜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두시고 꾸준히 시청 따라와 주시면 되겠고, 이것만 설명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시장에 방어를 하고 지키기 위해서는 제가 지난주부터 수익 나는 애들은 팔아서 현금을 잘 확보를 해서 현금에서 주어진 타점에 좋은 애들 단기주로 공략을 해야 된다. 지금은 그대로 두면은 그대로 두는 것만으로도 시장에 줄줄줄줄 하락이 나오면서 계좌가 녹는 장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거 아직까지 변함없이 지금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단기주 공략 나가고 있고요. 단기주 오늘자에서도 뭐 나갔습니까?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렸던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바로 목요일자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가격 지지 나오고 반등 시작해서 금요일에도 16% 상승 나오고, 그리고 오늘자에서도 어때요? 눌리자마자 또 이거를 또 제가 눌림 구간에서 다시 반등, 재반등 가능하다 말씀드리자마자 오늘 상한가까지 쭉 말아 올렸죠. 오후장에. 저는 이거를 자료가 유튜브에 그대로 다 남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누구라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고, 세심한 가격 타점 같은 경우는 문자로 잡아드리죠. 자, 온코닉뿐만 아니라 자, 최근에 말씀드렸던 대진첨단 소재 보잖아요. 그러면 3월 21일자 제가 여기 대놓고 추가 매집으로 만든 세력들의 물량 평단가는 12,000원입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어떻게 분석을 해드렸죠? 자, 여기 가격이 공모가가 9,000원이다. 공모가가 9,000원인데, 자, 여기에서 가격이 10,000원대까지 빠지면서 물량을 더 사준 그런 매집의 흔적들이 여기에서 곳곳에 포착이 되기 때문에 이 평단가가 지금 12,000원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가격 사인이 어떻게 나갔습니까? 12,000원대 가격은 이 17,000원대에 이틀간에 걸쳐서 매도 중이니까 평균 매도 단가 고려해서 17,000원 이상부터 걸기라고 요렇게 21일날 말씀드렸던 가격 라인 여기 5일선에서 지지 확인하는 자리가 25일날 나왔고요. 그리고 26일에 거쳐가지고 25일에 가격 매도하는 거 체크 들어갔고 가격 말아 올렸으니까 자, 여기에서 17,000원 이상 제시를 드리고 윗꼬리 달았죠. 그리고 나서 제가 또 여기 26일자 영상, 26일자 영상에서도 2차 물량이 있다. 남은 물량이랑 더 높은 평단에 들어온 2차 매도 물량은 이 가격에서 털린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러면서 지금 자리를 봐드렸던 라인이 자, 여기 15,000원대 가격에 지지가 유지가 되면서 한 차례 더 반등이 나온다라고 설명드리고, 자, 보시면은 27일자에 저가가 14,920원, 요 15,000원 초반대까지 결국 아래꼬리 말아 올리면서 또 2차 슈팅이 나왔죠. 2차 슈팅에 추가 물량이 들어온 가격은 14,000원대다. 그래서 매도하려는 요 작전 물량은 시초가부터 7% 급등이 나오고 있으니 18,200원에 전량 매도가 들어가자. 자, 요때 전날은 5일선 지지받고 분봉상 시가 이탈 안 나오고 한 차례 더 반등 가능하다. 오후장에 한 번 더 살펴드리고, 자, 오전장에 어떻게 됐어요? 바로 시초가 7% 뜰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돌파와 눌림이 평균 가격과 함께 18,200원대 자리를 표시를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고 확인을 하셨어도 한 1시간 정도에 매도할 수 있는 기회, 그 시간대가 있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조급하게 단타하는 것처럼 그렇게 확인은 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대응 가능할 것 같은 가격대를 예측을 해서 발송을 도와드린다라는 거. 그리고 시장의 트렌드가 빠르게 수익 실현을 해야 되는지 끌고 가야 되는지, 그리고 종목마다 윗꼬리를 자주 달아줬으니 윗꼬리 매도 대응이 필요한지, 그리고 하루하루 지켜주는 가격대까지 모두 세밀하게 분석이 들어가서 타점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비교적 최고가에 가까운 근사치의 값이 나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또 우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확실한 거 좋아하시다 보니 대략적으로 요 가격대쯤이라고 알려드린 것보다 확실하게 한 가격 콕 집어가지고 알려드렸을 때 이 가격을 확인하고 대응을 하다 보니 아, 내가 이 대략적인 가격으로 감을 잡아서 팔아 해서 수익 실현을 더 크게 못했다 하시는 경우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 종목마다의 분석과 접근법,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께 가장 베스트의 타점을 공유를 드리다 보니 요거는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문자로서 가장 빠르게 세밀한 타점 전달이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도 요 부분을 이해를 해주시고 010-4407-6279번 보이시는 번호 있죠? 구독이라고 구독 인증 문자만 남겨주시면 조금 더 실시간에 세밀하고 최고가에 가장 가까운 가격대를 공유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 문자 보내는데 시간 오래 걸리지 않고 어렵지 않잖아요. 지금 영상 잠시 일시정지 버튼 눌러두시고 문자 한 통 보내고 연이어서 시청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무조건 수익 먹는 타점 떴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문자를 드리고 있잖아요. 자, 로보티즈 보시면은 이날도 1월 8일자에 1월 8일자 매수 사인 로보티즈 나갔고요. 매수가가 25,500원에서 26,800원이다.
범위를 왜 이렇게 드렸냐 보면은 일단은 종가 베팅할 수 있는 이 3시 12분에 드렸죠. 종가 베팅할 수 있는 가격대랑 혹시나 문자 사인 놓친 분들 내일자에서 양봉 출발할 수 있으니까 시초가에도 잡을 수 있는, 시초가에 일단은 뜨면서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 매수 가격 범주 드렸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보면은 윗꼬리긴 해도 지지 최종 확인 완료된 별표 뜬 본캔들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1월 8일자의 캔들을 보시면은 요 캔들이에요. 요 캔들. 자, 요 캔들 보면은 어떻게 돼 있다? 이렇게 윗꼬리를 달았는데 일단은 종가상에서 25,800원, 25,800원, 25,500원부터 제시 들어가는 이날 종가까지도 종가 베팅 가능했고 다음날 시가가 25,300원 오히려 눌렸어요. 매수기에 담아줘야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일단은 종가 30,700원까지. 그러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26,800원 가격 충분히 이 가격 안에서 들어갔다라는 거고, 그러면 이 자리를 대략적으로 이렇게 네모 박스로 이렇게 가격대를 표시를 해둘게요. 자, 요 정도 노란색 박스 이렇게 확인되시죠? 자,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문자에 제가 최소 못해도 상한가 이상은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바로 슈팅이 어떻게 나왔다? 딱 지금 한 보름 조금 넘는 기간 동안에 고가가 지금 68%까지 올라갔다라는 거죠. 여러분들한테 상한가 이상 먹겠다라고 한 약속 지킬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노란색 박스가 별표 타점이라고 설명드렸어요. 자, 이 별표 타점이 뭐냐면은 진짜 제가 이제 떴다 하면은 무조건 수익 먹는다라고 봐도 되는 타점인데, 보면은 여기 첫 시세가 떠요. 첫 시세의 발견 방법은 이렇게 거래량이 계속 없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시세가 한번 올라와줘요. 본캔들 하나로 끝날 수 있고 이렇게 한 파동을 만들 수도 있는데, 얘는 보통 이러다가 한번 이렇게 조정이 나와버립니다. 근데 조정 폭이 꽤 길죠. 꽤 길죠. 그래서 이때 매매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첫 시세에는 매매 진행 안 합니다. 두 번째 시세에서 들어간다라는 건데, 두 번째 시세도 보면은 거래량 붙으면서 어떻게 파동이 나와줘요. 한 파동이 나와주다가 이렇게 지지를 해요. 주가가 눌리거나 이럴 수 있잖아요. 눌리면 또 어디까지 눌릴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지지가 나온 자리에서 지지 확인이 완료됐을 때 매수 타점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 보면은 확실하게 두 번째 파동에서 시세 들어 올려주고, 시세 들어 올려주고, 자, 이렇게 확대해가지고 들어 올려주고, 지지 얼마? 25,100원. 25,100원대에 지지 계속 나오죠. 본캔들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까지 지지가 확인됐고, 지금 이 캔들에서 윗꼬리 달았는데 양봉으로 지지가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다음 날에도 이 지지를 받든 이 양봉 캔들 위에서 종가 기준으로 해서 상승이 나오겠구나 파악을 하고 요날 종가에서 살 수 있는 매수 사인 나갔다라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파동이 나와요. 이 파동을 저는 2차 파동이라 불러요. 2차 파동. 자, 3차 파동도 나올 수 있고 더 많이 나갈 수 있어요. 4차, 5차. 보통 한 4차? 많으면 5차까지 올라가는데요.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요거만 먹어요. 요거 2차랑 3차. 2차랑 3차. 자, 2차는 지금 말씀드린 요 별표 자리. 지금 먹었던 요 자리고요. 자, 3차는 어떻게 되냐? 이 3차 자리는 필옵틱스예요. 필옵틱스 보면은 자, 여기 거래량 없다가 이 거래량이 없다가 갑자기 이 뛰어넘는 거래량 본캔들 하나 떴죠. 그러고 시세 들어 올려줬죠. 그럼 이거 뭐다? 이거는 첫 시세. 첫 시세는 매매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거는 시세만 확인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눌리죠. 눌리고 반등이 나옵니다. 반등이 나오면서 거래량 붙으면서 나왔죠. 자, 그러고 나서 이 자리 깨지지 않는 지지로 확인했다 이거예요. 자, 깨지지 않는 지지 확인하고 어떻게? 여기에서 올라가니까 여기 눌림목. 눌림목에서 별표, 별표 자리. 별표 자리에서 한 파동 나왔어요. 2차 파동. 자, 그러고 2차 파동 먹자마자 자리 지켜주죠. 지켜주는데 자, 여기에서 살짝 무너졌다고 회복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 여기에서 여기까지 3차 파동. 여기에서 장중에 돌파하는 거 요거 확인하고 여기서부터 3차 파동. 3차 파동 먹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똑같은 원리예요. 똑같은 원리를 반복을 하는데 그게 2차, 3차, 4차, 5차까지. 뭐 길면 5차까지 나온다. 5차 먹었다 하면은 이거는 뭐 그냥 빠진다라고 봐도 되는 거고 2차, 3차, 4차 보통 요까지라고 했을 때 요거까지도 보지 않는다. 이미 이 파동이 나올 때마다 제가 나올 때마다 이거 수익금이 작지 않거든요. 작지 않아. 아까도 한 파동에서 68% 먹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를 파동을 두 번만 먹어도 140%야. 140% 뜬 데서 더 올라가는 거야. 더 올라갈 수 있죠. 하지만 안전하게 그리고 이게 시세가 바닥에서는 더 많이 빠르게 올라요. 그 다음부터는 그 가격의 호가를 물어줘야 되기 때문에 힘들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2차랑 3차에서 웬만하면은 제가 접근 제시를 도와드리고 매매를 해가지고 수익을 먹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필옵틱스도 보면은 자, 15일자에 시초가 이하부터 27,000원까지. 요거는 이제 장 전에 말씀드렸어요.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이제 장전에 이제 시초가에 들어갈 기회 있으니까 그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것도 동일하죠. 여기 앞에 앞줄 첫 거래량 수반 이후 직전 고점 쌍봉 돌파 후 지지 확인. 자, 이게 뭐예요? 이 말이 뭐다? 별표 타점이다. 별표 타점 왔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테마랑 시장까지 한번 싹 잡아드려요. 싹 잡아드리고 어떻게? 2차 파동에서 요거 그대로 홀딩해서 3차 파동까지 먹은 거죠. 요거는 보면은 언제? 2월 10일자. 2월 10일자에도 장전에 아 매도 준비하자. 이렇게 알려드린 거예요. 48,000원에서 51,000원. 전량 매도 들어가자. 갭 띄우면서 상승했으니까 신고가 찍고 갭 메우려고 하락 가능성이 있다. 눌림 기다렸다가 반등 고점 먹기보다 빠르게 수익 챙겨보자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 뭐라 설명드렸다? 지금 보면은 2월 10일자 6월 10일자 48,000원에서 그 이상 볼 수 있죠. 48,350원. 요때 매도 들어갔고 매도 못 먹은 사람. 자, 5만원대까지 다음날 11일자에 지금 보시면은 고가 50,800원. 충분히 매도 가격 범주 2거래일 동안 매도 가능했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도 분명히 조정 나왔다가 더 고가를 만들었어요. 더 고가. 자, 요거 살짝 내려드리면 더 고가 요렇게 53,500원. 53,500원까지 갔는데 굳이 여기까지 이걸 먹기 위해서 몇 거래 더 가지고 있기보다 여기서 이 거래일 동안 안전하게 수익 챙기자. 저는요, 여러분들이랑 뭐 제가 말한 거 더 같다 뭐 이런 거를 알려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진짜 실전 매매에서 실전 매매는 필요한 게 뭐예요? 리스크 관리. 내가 이거를 리스크를 감수를 해서 수익 먹을 확률이 더 높나 아니냐, 이거를 따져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은 진짜 수익 나도 깡통 차기도 십상이에요. 제가 그거 몇 번이나 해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돈 잃기 싫어가지고 더 이상 이 주식 매매하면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아침에 일어나기도 싫고, 근데 불안하죠. 안 보면 불안하단 말이야. 또 매매 안 하면 손가락 근질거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막기 위해서 제대로 별표 떴을 때는 확률이 못해도 8, 90%. 에이, 80% 아니지. 90%. 90% 정도는 먹더라. 그게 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3차 파동, 4차 파동, 5차 파동 가는 거 말고 2차, 3차에서 먹고 만다. 이런 저만의 원칙, 이런 게 생긴 거예요. 이게 잘 오냐 안 오냐? 잘 와요. 여러분들 몰라서 그렇지. 알아보기만 하면 온단 말이에요. 근데 포착된 거를 저는 이 유튜브를 키워가지고 저도 이거 용돈벌이로 삼아가지고 유튜브 성장하면 또 돈 벌 수 있고 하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좋아요, 구독 좀 해달라라고 부탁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이제 구독하신 분들, 저 구독했습니다. 이렇게 인증 문자를 010-4407-6279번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그런 분들께 제가 요런 별표 타점들 오는 거 종목 제시를 해드린다는 거예요. 물론 제 채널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께 이렇게 보면은 로보티즈도 13일자에 동일하게 말씀드리고, 자, 한화오션 또 계속 놀릴 때마다 잡아서 영상 계속 알려드리고, 필옵틱스도 잡아서 보면은 13일자 알려드리고, 근데 요거는 어느 정도 관심주다 라고 보시거나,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13일 공개됐죠. 근데 우리 매매는 언제 했다? 8일. 8일부터 더 저점에서 사서 이미 수익 보고 있을 때 유튜브로 알려드렸다. 왜? 우리 구독자 인증해주신 분들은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는 이 연락처가 남아있으니까 빠르게 제가 문자를 남겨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요런 것도 있고, 구독 인증을 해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진짜 했다고 남겨주신 분들 좀 더 챙겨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 뭐 이 지금 아직 1000명 정도밖에 안 되는 1500명 정도가 되고 있는데, 그런 저를 위해서 좋아요 구독 해주셨는데 뭐라도 하나 더 챙겨드리고 싶은 마음이기도 하고, 빠르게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요거를 활용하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좀 오래오래 봤으면 좋겠고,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 자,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 위에 이 번호로 구독자 인증만 남겨주시면은 문자는 그냥 100% 무료로 나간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미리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 구독자 인증까지 문자 남겨주신 분들 감사합니다.